안녕하세요. 언더케이지닷컴의 에프칠십칠입니다. 빛과 같은 속도로 아이폰 식스와 식스 플러스 실기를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출시한 물건도 빛과 같은 속도로 가지고 왔어요. 이 정도면 광대역 엘티이급이죠. 세 배 빠른 LTE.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식스 플러스예요. 식스 플러스인데 일단 박스 크기부터 조금 차이가 나네요. 일단은 식스는 박스가 이런 사이즈, 식스 플러스는 이런 사이즈. 식스 플러스니까 식스 플러스부터 보도록 합시다. 박스가 디자인이 조금 변했어요. 앞쪽이 이렇게 양각과 음각이 되어 있는 아이폰 모양의, 기존에는 그림이 그려져 있던가 뭐 전면이든가 아니면 옆으로 살짝 틀어놨던가 하는 그림이었는데 바뀌었네요. 그리고 어, 애플이 애플페이나 애플 와치에서도 드러났듯이 애플을 붙이는 거를 요새, 이제는 좀 생활화하는 것 같아요. 위에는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에 아이폰 이렇게 있네요. 네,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 용량은 십육, 육십사, 백이십팔 이렇게 가요. 그거 좀 베이스 모델 좀 삼십이 기가로 늘려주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참 고집이 대단해. 램 크루지, 스토리지 크루지. 자, 박스를 살짝 뜯어봅시다. 이쁜 칼이 어딘지 못 찾겠어요. 그래서 덜 이쁜 칼. 안 이쁜 칼이라고 하면은 상처받으니까. 이게 왠지 박스 뜯을 때 비닐을 그냥 슉 뜯어도 되는데 왠지 정교하고 예쁘게 뜯어야 되는 거는 아이폰이라 그런 거겠죠? 자, 이렇게 슉 뜯어가지고. 아, 정교해. 만족. 자, 한번 봅시다. 헛. 우와. 내가 비닐을 무슨, 아유, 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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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본체가 있고, 뭐 항상 보시던 매뉴얼. 매뉴얼이, 아, 유심 빼는 핀, 그리고 뭐 그냥 간단 매뉴얼과 모두가 좋아하는 스티커. 많이 주진데 어디다 붙여야 될지 모르겠는 그 스티커 그 정도가 있고, 뭐 충전기, 그리고 이어폰은 그대로네요. 비츠를 인수했는데, 어, 비츠 그냥 뮤직을 위해서였나? 어, 그리고 라이트닝 케이블이 있고요. 네, 그 정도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실버 모델이에요. 자, 전면은 화이트고 뒤쪽은 실버네요. 디자인. 저희가 뭐 원래 hands-on에서도 보여드렸듯이 뭐 크기는 다들 아시다시피 워낙 크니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전면에 일 점 이 메가픽셀 아이사이 카메라가 있고요. 리시버, 어, 전면 센서들, 오 점 오 인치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디스플레이 일구이공에 일공팔공 픽셀이고요. 여기 항상 보시던 터치 아이디, 어, 겸 홈 버튼이 있네요. 오른쪽에는 전원키가 있고요. 전원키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상단에 있었는데 상단에 있던 것이 오른쪽으로 옮겨왔죠. 상단에 있으면 누르기 어려워서 그랬을 거예요. 위에 쪽에 있고, 뭐 hands-on을 보신 분들은 조금 반복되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뭔가 새로운 기기의 즐거움이니까. 여기 볼륨, 그 음소거 키가 있고, 볼륨 키 아래쪽에 라이트닝 포트, 스피커 그릴, 삼 점 오 이어폰 잭 마이크. 뒤쪽으로 가면 약간 튀어나온 팔 메가픽셀 카툭튀 카메라. 사실 여전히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음, 도대체 무슨 생각이었을까? 자, 그리고 여기 dual tone 플래시 마이크가 있고 여기 절연 띠가 있네요. 사실 색깔별로 많이 다른 편이기는 한데 <laughs> 참 이렇게 어떻게 빛을 받아도 이렇게 애매한 색깔은 참 그래요. 사실 뭐 제가 디자이너의 안목을 어찌 알겠습니까? 많은 그래요. 뭐 티셔츠에도 넣고 바지에도 넣고 그랬다면서요. 여기도 넣어. 애플 로고, 아이폰 로고 정도가 있겠네요. 아래도 띠 한 번 더. Baby one more time. 아, 정말 빛을 어떻게 받아도 그래요. 일단 전원을 한번 넣어봅시다. 전원을 한번 넣어보고 뒤쪽을 뜯어야 되겠죠. 뒤쪽을 허이, 어, 흐, 자, 필름이 이렇게 하나로 돼 있네. 자, 전화에 들어간 동안 잠깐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요게 아이폰 식스 플러스고 요게 기존의 아이폰 파이브가 되겠어요. 아이폰 파이브 그리고 갤럭시 노트 쓰리. 요건 노트 쓰리 네오가 아니라 그냥 노트 쓰리예요. 갤럭시 노트 쓰리 그리고 갤럭시 에스 파이브 광대역 LTE. 확실히 디스플레이 크기에 비해서 상하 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베젤이 조금 넓은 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 사실 뭐 요즘 그런 말들이 많이 나왔죠. 삼성은 아이폰처럼, 아이폰은 삼성처럼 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뭐 사실 싸움을 부르는 매직의 키워드여가지고 삼성과 애플은 두 자리에서 동시에 쓰고 싶지 않지만 뭐 부정할 수 없는 그런 흔적이 보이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이건 단정적으로 얘기하면 안 돼. 그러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면 또 저 자식도 뭐 누구 편을 든다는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커버할 수 없는 이 아이폰 식스 플러스의 이 커다란 매력은 좀 그렇네요. 그래요. 어디 보자. 한국어. 아이고, 아니야. No hablas español. 이거 아니야. 저리가. 이거 아이폰 언어 설정 한참 걸리는데. 이런 자연스러운 <laughs> 엔지 지나가려면 기다리면 지나가지나? 아, 안 지나가시네. 그럼 어, 됐다. 자, 쭉 내려서 다시 한번 쭉쭉쭉쭉쭉. 어디까지 간 거야 이거? 응? 아, 아. 에헤이. 한국어. Where is my 한국어? 오케이. 언어 설정 중. 언어를 설정하는 동안 잠깐 사방팔방 미모를 보도록. 아, 미모가 아니구나. <laughs> 참 그렇네. 이게 뇌aging, 그 뇌로 aging을 하시라고, 적응을 하시라고 제가 뭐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대체 뭐야 이거? 센터의 줄은 뭐지? 가면 갈수록 희한한 영상들이 되게 많이 생기는데. 대한민국 다른 네트워크 선택. 아이고, 취소. 아이튠즈 연결. 아이, 뭐야? 와이파이 왜 안 떠? 이 근처에 와이파이가 하나도 없을 리가 없잖아. 와이파이가 안 뜨네요. 어. 좀 뭐야. <laughs> 아이오에스 팔의 버그인가? 참 희한하네. 와이파이에 연결을 해봅시다.
아이오에스 팔이 release가 됐는데 다들 올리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애플이 아이오에스 세븐부터는 조금 처음에 release하는 점 영 버전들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가지고 그랬는데 다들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전 벌써부터 아이오에스 팔의 문제점이 <laughs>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데 심카드를 넣어달라 그랬는데 아직 심카드가 준비가 안 된 관계로 이 단계는 skip하고 지나갈게요. 그 좀 이따가 골드 색깔을 또 딸 거니까 거기서 두 개 색깔과 비교를 한번 즐기고 가시죠. 아이폰 식스 플러스 unboxing이었어요. 음, 뭐 이미 hands-on을 해가지고 많이 김이 새셨겠지만, 이게 내가 한 거구나 생각해보니까 누워서 침 뱉기네. 많이 김이 새셨겠지만 그래도 요거는 실기 박스 뜯는 재미로 사실 보는 거잖아요. <laughs> 박스를 뜯었으니까 다시 한번 감상하고 가보시죠. 근데 사실 그 그냥 사진뿐만 아니라 실물을 보고도 뇌 이징을 많이 했는데 여전히 적응이 안 되네. 부드러워, 그 손에 잡는 게 착 달라붙는 거는 확실히 좋아진 점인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이 크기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특히 뒷면에 이건 마크뉴스 그래요. 탈비는 되게 이뻤는데 그 일본 에이유로 탈비라고 폰이 있었는데 그것도 마크뉴스 건데 그건 되게 이뻤는데 뭐가 그를 이렇게 만들었는가 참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자, 아이폰 식스 플러스였고요. 저희 항상 그렇듯이 제일 빠른 리뷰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바로 뒤에 케이스 소개시켜드리니까 한번 보고 가시고 케이스 보고 돌아오실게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색깔이 세 가지가 있죠. 실버, space gray, 골드가 있는데 저희가 두 가지 색깔을 가져왔죠. 왔죠. 그렇죠. 자, 뭐 어차피 안에 들어오는 건 똑같아요. 뭐 화면은 똑같고 전면도 그냥 화이트로 똑같고요. 뒤쪽 색깔이 다른데, 오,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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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Oh my gold. 하, 그래요. 일단은 절연띠라고 부르는 요 띠가 실버에서는 그래도 뭔가 좀 빛에 따라서 바뀌면서 좀 볼만한 이런 각도 또 있는데, 골드는 뭐 어떤 빛으로 비춰도 절연띠가 존재감을 미친 듯이 과시하고 있어요. 미친 존재감. 기가 막힌데 좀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야, 나는 하얗다. 지금도 이미 하얗지만 좀 더 격렬하고 대책 없이 하얗고 싶다. 아, 하얀 띠. 자, 뒤쪽을 보면은 뭐 대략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옆, 옆에 측면은 이런 정도의 비교가 되겠죠. 이렇게 슉슉슉슉 돌아서 이렇게. 그리고 뭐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파이브에스 골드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이었는데 적어도 저는 식스 플러스 골드는 글쎄 <laughs> 그런 말을 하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네요. 조금 돈을 급하게 버신 분의 풍...
미가 좀 풍기지 않나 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요. 뭐, 뭐 개인의 취향은 다양한 거니까 마크뉴슨의 취향도 다양하고 조니아브의 취향도 다양하니까 뭐 제가 뭐 이거 옳다 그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못생겼어, 못생겼어, 못생겼어. 이거 흰색 이거. 그래요. 지금은 비교하는 시간이니까 너무 격렬한 반응은 이미 했지만 안 했다고 칩시다. 네, 케이스 잘 보고 오셨죠? 저희 도움, 큰 도움 주시는 분들이니까 한번, 네, 관심 있는 분들은 가서 꼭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희도, 음, 그쵸. 항상 <laughs> 현실에 약간씩의 어, 일들이 있는 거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저희 언더케이지 항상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 유튜브로 한번 보는 분들은 홈페이지 언더케이지 닷 씨오 닷 케이알도 꼭 방문 부탁드릴게요. 저희 underkg View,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 플러스까지 꼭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저희 소식 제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창구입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봬요. 끝!